오늘 정부 국정감사가 있었습니다. 한국은행은 경기 침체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했고요. 기획재정부는 소상공인이 힘든 이유를 빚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은행들은요, 이자 캐시백을 통해서 소상공인을 이 정도로 도와줬다라고 힘주어 말하고 있는데요. 소상공인은 힘든데 모두들 공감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를 당장 필요한 건 정책이 아니라 손님이라는 직관적인 물음을 던져봅니다. 오늘 있었던 소상공인 자영업자 관련 정보 십 분 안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지금 구독 눌러주셔야지만 빠르고 정확하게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뉴스인데요. 이창용 음, 한국은행 총재가요, 전면적 부양 필요 없어, 자영업자 등 타깃 부양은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자, 내용 그렇습니다. 어, 재정을 통한 전면적 경기 부양은 필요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어, 현재 우리나라는요, 경기가 침체에 있다는 말에 동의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음, 여러분 이 말에 또 동의하십니까? 저는 사실 피부로 느끼기에 이제 침체라고 생각하는데, 어, 이창용 한은, 한은 총재께서는 음, 침체에 있다는 말에 동의할 수 없다. 물론 어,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잠재 성장률보다 더 높기 때문에 아마 이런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이제 피부적으로 본다 그러면 <laughs> 저는 정말로 경기 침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다만 자영업자나 건설업 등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는 부분적인 부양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금리 등으로 적극적 부양에 나서면 의도하지 않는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이 뜻은 뭐냐면 일단은 금리 정책으로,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이러거든요. 금리 인하해서 어, 경기 부양에 나서고 어, 사실상 이제는 너무 내수가 안 되다 보니 소상공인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음, 금리 인하로 해서 경기 부양에 나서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다 보니 그거에 대해서 이제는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의도치 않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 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상 이런 멘트를 읽어보면 아마 다음 달 금리는 동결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죠. 어쨌든 간에 저는 굉장히 글쎄요, 의아했던 게 경기 침체에 있다는 말에 동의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했던 부분이 어, 굉장히 좀 의아하다라는 생각을 해보겠고요. 물론 뭐 엄청 똑똑하신 분이니까 그렇게 이제는 지표를 보면 지표를 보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잠재 성장률보다 높다. 아, 이렇게 이제는 지표가 나오다 보니 아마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리고 우리가 피부로 느끼는 경기는 진짜 안 좋거든요. 여러분 공감하십니까?
자, 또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자, 오늘 있었던 얘기예요. 다 세 시간 전에. 자, 최상목 경제부총리죠. 자영업자 빚굴레, 민생회복지원금 효과 크지 않아. 이렇게 돼 있는데요. 오늘 이제 국감에 있었던 예, 내용입니다. 자, 민생회복지원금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 저는 민생회복지원금에 대해서 코멘트 안 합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만 설명해 드릴게요. 자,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하는 데 따르는 소비 증대 및 자영업자 지원 효과는 크지 않다고 생각한다. 민생회복지원금은 현금성 상품권이라 하더라도 일 인당 일률적으로 일시적으로 지급하는 거다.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어려운 건 그런 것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뭐 민생회복지원금을 안 줘서 사실상 뭐 어려운 게 아니라 사실 빚굴레에 있다. 뭐 틀린 말은 아니죠. 예, 소상공인분들이 어려운 이유가 사실 지금 빚굴레에 있습니다. 그래서 빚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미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어려움을 인지해서 종합적으로 맞춤형 대책을 발표했고, 예, 공감하십니까 여러분? 이를 더 강화해야 된, 강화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 현재 예산에서도 전국민 삼십 퍼센트 정도 규모보다 더 많은 소득 지원을 하고 있다. 누구에게? 소상공인에게, 자영업자에게. 여러분 공감하십니까? 저는 사실상 뭐 사실 빚굴레 있다, 이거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어, 이제 빚굴레 있기 전에 사실상 장사가 되면 <laughs> 빚 갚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이런 카피를 정해본 거예요. 지금 당장 필요한 건 정책이 아니라 손님이라는 거죠. 손님이 오게끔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자꾸 정부가 소상공인 빚에 초점을 맞춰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자 탕, 이자 감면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뭐 되지도 않지만 <laughs> 사실상 상환 유예 뭐 이런 거 얘기하고 있는데 진짜 되신 분들은 많지는 않거든요. 어, 자꾸 이제 이쪽에다 초점을 맞추는데, 아, 근데 여러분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뭐 거지도 아니고, 아니 돈 벌어서 갚는다니까요. 돈을 벌게끔만 만들어주면 되는데 손님이 오면 되는 거거든요. 내가 열심히 장사해서 뭐 안 갚는 게 아니잖아요. 소상공인분들이 안 갚는 게 아니잖아요. 제 말이 틀렸습니까, 여러분? 갚는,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은 다 되게 성실하세요. 제가 봤을 때 되게 성실하신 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경기만 좋고 손님만 오면 언제든지 갚, 갚아요. 뭐 속이는 게 아니라 빚 있어도 갚습니다. 예. 손님이 오게끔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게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맞춤형 대책을 발표했다는데 뭐 피부적으로 맞춤형으로 지금 다가오셨는지도 저는 궁금하고, 소득 지원을 더 많은 소득 지원을 하고 있다는데 여러분 소득 지원이 피부로 와닿는지도 저는 되게 궁금하다는 거죠.
그래서 뭐 민생회복지원금이 필요하다 이게 아니라 일단 손님이 오게끔만 만들어주면 좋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마 또 이렇게 얘기하면은 소상공인 자영업자 아니신 분들은 아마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얘기냐면, 아, 그거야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경영 능력이고, 어? 봐라, 잘 되는 데는 잘 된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잘 되는 데는 잘 되죠. 그분들은 옛날부터 잘, 잘, 잘 됐던 분이세요. 그리고 지금 상황, 지금 경기 상황으로 본다 그러면 진짜 소수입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소수고요. 대다수의 지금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어, 정말 힘들죠. 예, 아이엠에프보다 더 힘든 게 지금이라는 목소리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실을 좀 직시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은행 이런 얘기가 나오네요. 자, 이것도 오늘입니다, 여러분. 은행권 자영업자 일조 사천칠백억 원 이자 환급해줬다. 그러면서 보도자료를 냈어요. 어디서? 어, 은행연합회에서 보도자료를 내면서요. 야, 은행이 어? 자영업자 일조 사천억 원 정도 이자 환급해줬어. 목표치 구십팔 퍼센트 달성했어. 이런 얘기합니다. 이달 말까지 개인 사업자가 납부한 이자에 대한 환급을 모두 일조 사천억 원, 칠백육십팔억 원, 일조 사천칠백육십팔억 원 집행했다. 그래서 구십팔 퍼센트에 이른다. 그 뜻은 뭐예요? 야, 우리 이, 이렇게, 어, 소상공인 자영업자 도와줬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어, 근데 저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 그러면, 사실 이게 요즘에 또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제가 예전부터 계속 얘기했잖아요. 은행들 최고 실적 낼 거다. 제가 이거 요, 요번 연도 상반기부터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다 기억나시죠? 그러면서 뭐예요? 은행들은 막대한 퇴직금, 성과급을 갖고 갈 거다. 보세요. 이 일 일 전 기사입니다. 역대 최고 실적. 이렇게 은행들. 제가 봤을 때 이번 연도 역대 최대 실적이에요. 또 작년에도 역대 최대 실적 뽑아서 깜짝 놀랐는데 이번에는 작년보다 더 할 겁니다. 희망퇴직금 막 주죠. 성과급 막 줘요. 여러분 이, 이 기사 왜 이 보도자료가 나왔을까요, 여러분? 예? 은행권에서 뭐 이자 환급 줄 때 이거 왜 나왔을까요? 좀 있으면 이제 성과급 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제는 눈치가 보이는 걸 거예요, 아마. 국민들 눈치도 보이고 소상공인 눈치도 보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할 만큼 했다. 예? 우리는 이 정도 도와주지 않았냐. 어? 저는 그렇게 느껴집니다. <laughs> 저는. 여러분 어떻게 느껴지세요? 이게 동시에 나온 기사거든요. 동시에 나온. 보세요. 이게 세 시간 전에 자영업자, 어? 이 정도 해줬다. 어? 이자 환급 해줬다. 우리는 할 만큼 했다. 은행은 역대 최고 실적이고. 예, 참 저는 이거 보면서 야, 이 진짜 지금 피눈물 흘리는 건 소상공인 자영업자고, 그 자영업자들이 냈던 막대한 이자 수익으로 사실상 최고 실적을 전 내고 있다라고 전 보거든요.
그럼 무엇이 문제일까요, 여러분? 정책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것이 이제 소상공인들의 목소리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자영업자의 목소리거든요. 빚도 빚이지만 손님이 없는데 돈을 벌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이게 손님만 있으면 빚 갚죠. 뭐 속이겠습니까? 당연히 빚 갚죠. 빚을 탕감해 달라는 게 아니죠. 계속 제가 주장하는 게 그겁니다. 무슨 뭐 이자 탕감, 뭐 이자 캐시백, 빚을 탕감해 달라는 게 아니에요. 이게 벌어서 갚도록 만들어 달라는 거죠. 그런 구조를 만들어 달라는 거죠. 그런 경기 상황을 만들어 달라는 거죠. 지금 경기 안 좋거든요. 삼 분기 경제성장률 영 점 일 퍼센트 나왔거든요. 원래 한국은행에서 예측한 거는 영 점 오 퍼센트 성장이었어요. 그런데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사실 이거는 저희 쪽에서는 되게 놀랬던 지표입니다. 예, 너무 많이 떨어져서 생각보다. 영 점 일 퍼센트 경기, 진짜 역성장 겨우 면하거든요. 삼 분기 때. 수출이 안 됐어요. 그 믿었던 수출이 안 됐습니다. 이건 심각한 문제거든요. 과연 사 분기 수출이 늘어날 것인가. 경기 안 좋아요. 저는 경기 안 좋다고 봅니다, 지금. 예. 그래서 좀 이렇게 벌어서 갚도록 만들어 달라는 거죠. 이게 자영업자 소상공인의 이제 목소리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 경제 상황? 글쎄요, 여러분 피부에 느끼시기 좋습니까? 여러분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힘들지 않으세요? 대부분 많은 분들이 제가 만나본 자영업자분들 보면 아이엠에프보다 더 힘들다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아, 없어도 손님이 이렇게 없는 건 처음이다라는 분도 계시고요. 예. 여러분 경제 상황 좋, 좋습니까? 정부가 진단하는 것과 소상공인 피부로 느끼는 것 어떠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여러분 댓글로 적어주십시오. 저는 진짜 여러분의 생각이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현실에 계신 분들이잖아요. 지금 딱 필드에 있는 분들이고, 이젠 숫자를 보고서 계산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책상에 앉아서 지표 보시는 분들이 아니라 진짜 현장에서 시장에서 손님 만나고 그게 내가 나에게 생계가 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장사가 생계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어떠세요? 오늘 나왔던 얘기와 굉장히 괴리감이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다 많이 남겨주십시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이 표현이 딱 맞을 것 같아요. 일단 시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순금, 이제 한돈 삼 점 칠오 그램인데요. 예, 부가세 포함해서 사십오만 원을 이제 돌파를 했습니다. 제가 표 하나를 좀 준비를 해왔는데 얼마
네, 오늘 있었던 방송입니다. 어, 아, 많은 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아니, 그, 아, 참, 우리 여정 가족만 남아 계십시오. 네. 아니, 뭐길래 이렇게 뭐 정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냐 하실 텐데, 저는 이 경제평론을 하고 있고요. 오늘 이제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오늘 아침에 옷 똑같잖아요. <laughs> 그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나와서 좀 뭐 주제가 또 금테크, 뭐 금값 얘기, 보험 얘기다 보니까 얘기하고 왔는데요. 이게 얘기하면은 요즘에 어떤 느낌이 드냐면 자산시장에는 굉장히 돈이 몰립니다. 지금 뭐 비트코인, 아, 이거 한번 볼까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체계적으로 이제 유입량이 좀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미국 대선이 각
그 오늘 또 비트코인 얘기였습니다. 그 연암수 티비가 오전에 아침에 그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하고 화요일마다 제가 연암수 티비 고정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오늘 또 비트코인 얘기였는데, 한편으로 무슨 생각 드냐면 그 진짜 투자 자산 쪽으로 금리 인하 시기다 보니까 돈이 막 몰리는데, 그런 상황에서 사실 이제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도 이런 금리 인하 시기에 사실 돈을 벌어야 되거든요. 근데 전혀 지금 상황으로 보면은 이, 이 타이밍을 놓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안타깝죠. 이게 말을 하면서도 한 곳에는 하, 우리 자영업자분들, 소상공인분들 어떡하나 이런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 사실. 예. 왜냐면 금에 대해서 얘기해달라 그러면 금에 대해서 얘기해 주고요. 뭐 코인에서 어떻게 생각하냐 그럼 코인에서 얘기합니다. 주식시장 막 얘기하죠. 주식방송 진행도 하잖아요, 제가 이투데이. 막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한 구석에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이런 진짜 금리 인하기에 남들 다 돈 벌어가는데 이 진짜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도 돈을 벌어야 할 타이밍에 돈을 못 벌 거, 못 벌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때문에 사실상 굉장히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많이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더더욱 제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이제 돈 벌 수 있도록, 예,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뭐 수많은 정책들도 있겠지만은 뭐 정책을 통해서 도움받을 수도 있고 당연히 그 다음에 어, 정말 손님이 잘 오게끔 만들어서 아니면 장사를 잘해서 여러분, 어, 돈을 벌 수 있도록 하는 게 또 제가 해야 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는 열심히 또 생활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여-, 여정 채널 보시면서 또 앞으로도 계속 뭐 정책 얘기, 어, 정부 지원 얘기 많이 하겠지만은 또 여러분께서 돈을 벌 수 있도록 계속 요 좋은 컨텐츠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게, 할 테니까 여러분 여정 채널 보시면서 우리 같이, 어, 돈을 벌어서 진짜 뭐 그까지 대출들 그까지 거 그냥 벌어서 갚으면 되죠. 예. 그래서 용기를 내셨으면 좋겠다. 늘 여러분 곁에 든든한, 아, 경제 비서 <laughs> 제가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뭐 하시다가 궁금한 거 물어보셔도 됩니다. 제가 이제 티를 잘 안 내지만은 그 일단은 뭐 정말 많이 물어보거든요. 주위에서 부동산 시장 어떻게 될 것 같냐, 주식 시장 어떻게 될 것 같냐. 그러니까 제 포지션이 어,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오늘 같이 출연했던 분이 그 우리 인불, 그치, 뭐야, 염블리 염승환 이사님 되게 유명하시거든요, 주식시장에서. 그래서 어, 염 이사님하고 또, 어, 염승환 이사님하고 같이 또 출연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주영 그 우리, 어, 연금보험 전문가님 정말 되게 유명하시거든요. 또 보험, 그러니까 연금 쪽으로는 최고봉이시죠. 연금 박사. 예, 유튜브 채널도 있잖아요. 연금 박사.
어, 우리 그래서 이제는 셋이서 그렇게 같이 오늘 출연했거든요. 그래서 대단하신 분들이죠. 주식에 정말로 엄청 유명하신 분 한 분과 또 연금 쪽에서 엄청 진짜 우리나라의 넘버원 분과 그리고 이제 저 이렇게 세 명이서 같이 오늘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출연했는데 대단한 영광입니다. 뭐 근데 제 포지션이 어, 그러니까 여기도 알 수 있고 저기도 알 수 있고 이런 포지션이에요. 그러니까 부동산, 주식, 뭐 매크로 환경, 뭐 거시, 미시 경제, 뭐 이렇게 그러니까 좀 폭 넓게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어디서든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존재거든요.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어, 여러분도 써먹을 수 있는 겁니다. 저를. 예, 여러분이 저를 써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예, 그 말씀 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 그런 겁니다. 제가 여러분의 경제비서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시간 될 때마다 여러분 댓글 읽고 댓글 달아드리고 있거든요. 어, 물론 뭐 백 퍼센트 다 댓글을 못 달아드려요. 다 읽을 수가 없어서 워낙 많은 분들이 댓글 또 달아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뭐 맘 같으면은 진짜 뭐 다 읽고 코멘트 다 달아주고 싶은데 어, 정말 뭐 제가 읽었을 때 심각한 것들, 어, 정말 이분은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분들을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어요. 얼마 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 그러면 그 옛날 그 채권을 들고 계시더라고요. 옛날 채권. 그, 그게 자기는 도저히 모르겠대 뭔지. 이거 좀, 좀 알아봐 달래. <laughs> 그래서 제가 <laughs> 그래서 아, 이거, 아, 도와달라는 거 어떻게 안 도와줍니까? 그래서 아, 그럼 문자로 보내주소, 줘보세요. 모르는 분이세요. 진짜 생판 모르는 분. 그 보내줘 보세요. 그래갖고 보내 받았습니다. 봤더니 아, 진짜 그거는 값어치가 있더라고요. 어떤 값어치냐면 그 이제는 선조들이 조상이야, 조상. 그러니까 할아버지 것 같아요. 그분, 그분도 나이가 꽤 있으신데 그분이 할아버지 같은데 아니면 아버님인가? 어, 그 진짜 일제 강점기 때 그 일본 은행한테 받았던 채권, 예금 보증서 이거더라고요. 그리고 보험증서더라고요. 또 일본 은행에서 발급했던 보험증서. 오, 그래서 되게 귀한 자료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분석해 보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분께. 어, 이거 그 이게 과연 뭐 지금 뭐 보상을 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보험증서고 그 다음에 예금 넣어놨다는 어, 영수증이고, 왜냐면 다 한자어고 영어, 또 일본 은행은 또 영어로 써놨더라고요. 또 그래서 되게 귀한 자료인데 일단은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일정 강점기 때 우리나라의 그 금융 시스템이라든지 경제 시스템을 알 수 있는 귀한 자료인 것 같으니 한국은행 쪽에다 아마 문의하면은 얘네도 아마 관심을 가져줄 거다. 왜냐면 그런 채권을 제가 못 봤어요. 진짜 일본 은행이라든지 그 당시에 그 어린이 보험이 들어가요. 또 그래서 아니 일제강점기 때 어린이 보험이 있었나? 되게 의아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 이거 되게 한국은행에서도 관심이 있어 할 것 같아요 라고 이제 말씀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자기는 그, 그 할아버지나, 그러니까 위에 우리 그 조상들이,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님이라고 했나? 아무튼 물려준 거 그냥 장롱 속에 넣어놓기만 했는데 뭔지 몰라서 이게는 제가 알려드리니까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왜 에피소드를 말씀드리냐면, 그게 최근에 있었던 일이거든요. 에피소드를 왜 말씀드리냐면, 그 여러분의 경제 비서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 항상 여러분 어려울 때 제가 옆에 있어 드릴게요. 어, 여러분 힘내십시오. 어, 여러분 상황이 안 좋더라도요, 여러분 힘내셔서 어, 이 어려움 같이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우리는 여정 가족이니까, 우리 가족이잖아요. 패밀리, 여정 패밀리. 예, 그래서 우리 지나갈 때 저 보시면 저 여정 가족이에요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진짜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강의 가보면은 저 여정 가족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반가워요. 그러면. 예, 그래서 우리는 가족이라니까, 가족이니까 여러분 항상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제가 끝에 부분이 또 길었네요. 예, 그래도 정보는 약속대로 십 분 안에 드렸죠, 여러분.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